오늘도 돌아온 띵이슬라임 신상 연구소. 자, 오늘은 뭔가 녹차에 삐립 꽂혔나? 녹차가 많이 보이고, 그리고 토마토 주스. 이거는 전에 저한테 따로 보내줬는데 제가 이거 난 별로 같아 라고 했더니 이트로 보내줬어요. 이거는 점토 버전, 요거는 클리어 버전. 근데 이 점토가 새로운 점토라서 그런지 좀 땡땡하더라고요. 그래서 별로라고 했더니 이렇게 클리어 버전을 다시 만들어서 보내줬고, 폼 볼 베이스를 또 하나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지금 이것저것 섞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정체불명. 그리고 요거는 제발 바삭바 그냥 나오면 안 돼? <laughs> 바삭바만 지금 한 8개? 10개 만져본 것 같아요. 갑자기 녹차 향이 좋았나봐요. 녹차를 3개나? 아무튼 되게 많이 왔는데 하나씩 만져봅시다. 저번 주에 제가 거절했던 토마토 주스 새 점토로 만든 되게 특이한 질감이거든요. 이 점토가 들어가면 좀 뭔가 특이해요. 맨 처음에 이렇게 막 질기거든요. 근데 풀어주면 엄청 또 힘없이도 만질 수 있게 되는데 막 촐랑촐랑거려요. 이 점토가 아마 저희 옛날에 망고출렁 만들었을 때 넣었던 점토일 거예요. 망고출렁의 그 특유의 쫀득함이 이 점토에서 나오는 건데, 뭔가 질깃질깃. 저는 이 느낌이 약간 별로 이렇게 매력적이게 느껴지지 않아서 이걸 깠더니 새로 보내줬네. 근데 이거 향이 진짜 좋아요. 토마토마 향인데 잘 안 풀어지네. 수명은 진짜 오래 가겠다. 코팅도 대박이고. 잘 늘어나기도 하는데 힘이 너무 많이 들어. 그래서 좀 만족도가 낮지 않을까 하면서 거절했었는데 제작자 중에 한 명이 이걸 꽂혔나 보다. 만져볼까? 클리어 버전. 맛갈은 토마토 주스. 클리어 버전. 클리어 jiggly를 만들고 싶다 해서 만든 걸로 아는데 향 한번. 토마토 냄새. 오! 오! 오, 잘 만들었는데? 액티를 엄청 세게 했다더니 물지글리도 살아남네. 엄청 신기하긴 하다.
우와. 근데 나는 이 토마토 향이 별론 것 같아. 호불호가 너무 갈릴 듯? 처음 만졌을 땐 신선하지만 여러 번 만지고 싶은 향은 아니야. 오히려 상큼하게 주황색으로 해서 잘 익은 망고 뭐 이런 거를 하거나 약간 토마토를 벗어나야 될 것 같아요. 베이스는 만점. 요런 느낌의 베이스를 만들려고 한 거였다면 만점 베이스네, 진짜로. 쫀득쫀득하고 코팅도 잘 돼 있고 괜찮다. 하지만 향이 별로라는 거. 자, 다음은 녹차 세트들 한번 만져봅시다. 일단 녹차 젤리, 제주 녹차 젤리 컨셉으로 나온다. 뭐야, 향이 없는데? 향이 없는데 왜 이렇게 녹차에 꽂혔지? 야, 설마 대표님이 초록색 뭐 좀 만들어라 했나? 아니고서야 애들이 갑자기 이렇게 녹차에 꽂혀버린다고? 젤리가 쪼만해서 느낌은 되게 좋다. 베이스도 괜찮고. 오방떡인가? 오방떡? 그 있잖아요. 녹차 유명한 떡. 그런 떡 컨셉이어도 괜찮겠는데 오방개 떡인가? 기억이 안 나네. 베이스는 오, 이거는 괜찮은데요? 나쁘지 않아. 베이스의 젤리 크기도 good good. 이거는 녹차 부셔. 녹차를 내가 말했나? 기억이 안 나네. 이거 베이스 되게 특이하네 또. 아, 근데 뭔가 부서지는 폼에 어울리는 그런 느낌은 아니다. 점토 베이스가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 스물스물 부시기가 좋은데 이거는 녹차 컨셉에 부시는 폼이 맞을지 잘 모르겠네.
코팅은 아주 잘 돼 있네. 요새 좀 액티를 강하게 해가지고 코팅이 잘 돼 있는데 반면 댕댕하다는 얘기도 동시에 듣고 있어요. 왜 강하게 했냐면 코팅보다 수명이 좀 더 가게끔 하고 싶어서 그렇게 되었습니다. 자, 얘는 녹차 생크림. 어휴, 어우, 좋은데? 어휴. 얘 요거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녹차 크림까지 올라가는 거라는데. 넣었다고 댕댕해지지도 않고. 이거는 되게 괜찮은 느낌이에요. 손가락 들어가는 느낌도 되게 좋아요. 어휴, 좋다. 근데 굳이 생크림을 얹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뭔가. 비주얼 때문에 넣으면 좋을 것 같은? 두툼하게 늘어나는 게 기분 좋다. 녹차 중엔 유일하게 이 친구가 점토 느낌도 나는데도 거부감 없이 쭉쭉 늘어나고 손에도 안 붙고 푹신해지는 느낌도 있고 괜찮네. 오, 별로 만지지도 않았는데 진짜 별로 안 만졌거든요? 부푸는 것도 엄청 부풀어요.
아씨, 엄청 많이 부풀어. 다음은 바삭바. 도대체 몇 번을 만져보게 하는 거야? 향은 잘 모르겠다. 향은 넣은 건지. 향이 안 나는 것 같은데 향이 나는 것 같은 착각을 일으키. 아, 베이스 좋다니까. <laughs> 왜 자꾸 만드는 거야 도대체가. 저번 거로부터 좋다니까. 한 번 더 테스트 해보라고 보냈네. 여분 베이스라고 하고 남겨두고. 자, 라이스볼 1등 먹으려고 하나봐. 어이. 아, 진짜 완벽한데. 이거는 진짜 제가 저희 거라서 그런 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이렇게 늘리자마자 이런 소리 나면서 이런 질감이다? 이거 무조건 만점 줬을 것 같아. 이게 베이스를 넣어도 소리가 잘 나가지고. 진짜 정말 최고의 만족. 최고의 만족도. 바삭바삭. 나 빨리 팔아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제발 그만 만들고. <laughs> 왜 자꾸 만들어서 보는 거지 모르겠네. 망고소르베. 어우, 향 엄청 좋다. 약간 버터 들어간 클리어 샤베트. 젤라또라고 하기에는 그 부드러운 질감이 좀 덜하고 입자가 엄청 옅은 진짜 샤베트다, 샤베트. 고급 음식점에서 마지막에 나올 것 같은. 근데 점토 느낌이 적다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스쿱을 줬더라고요. 근데 스쿱에 약간 곰팡이가 꼈네. <laughs> 곰팡이가 꼈어. 오, 이게 섞은 점토인데, 오, 들어가는 느낌이 말랑 부들 쫀득한데, 오, 섞은 점토 완전 대박이네?
아, 이거는 뭔가 호강받는 느낌이다. 향도 좋고. 좋다. 오, 씨. 뭔가 띵이슬라임 신상 영상을 찍고 나서부터 좀 더 퀄리티가 좋아진 것 같아. <laughs> 기분 탓이. 아, 이건 너무 좋은데요? 이거 예상치 못했던 좋음이라서 놀랍기까지 해요. 점토 섞은 게 신의 한 수 같은데요? 퐁신퐁신해지는 느낌도 너무 좋고 부드러워. 이것도 완전 좋다. 부풀기도 되게 많이 부푸는데 스쿱이 들어가면 여분 통이 오니까 여기다가 넣으면 되겠네. 아, 이거는 점석슬 점토 섞는 슬라임인데 점토 섞은 슬라임이 섞고 나서 좋기가 좀 별로 잘 모르겠는데 섞고 난 후가 훨씬 좋았어요. 이거는 내야 될 것 같아요. 요건 진짜 좋았다. 이건 진짜 좋고 요거 좋았고 요거 좋았고 요거 3개. 자, 다음 거. 이건 뭘까요? 검정 색깔 가루 같은 게 들어있는 향이 왜 이렇게 세? 이 뭐야? 무슨 향이지? 뭔가 후추 냄새도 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 아니, 무슨 상큼한 과일 향에서 후추 냄새도 나는 것 같아요. 아닌가? 아, 탈락, 탈락. 탈락입니다. 벌써부터 이탈이 있어요. 펌볼 이탈. 어? 아니네. 또 뭐야? 붙어있네? 댕댕한데? 아, 재미가 없어요. 아, 아쉽게도 이 친구는 베이스도 좋고 향도 독특하지만 오, 재미가 있어요. 갑자기 재미가 생겼어요.
하지만 약간의 불안감. 저는 폼 볼이 엄청 많이 들은 슬라임도 만지고 싶거든요. 폼 볼이 한 80%, 베이스 20. 그래서 폼 볼 슬라임 베이스를 한번 찾아보자 얘기를 했던 건데, 요거는 좀 시원찮은 폼 볼이라 좀 더 폼 볼 양을 늘린 폼 볼이 쫙쫙 붙어있는 그런 슬라임을 한 번 더 만들어보자고 제안을 해봐야겠습니다. 마지막! 요것도 그래서 아마 제작을 해본 폼 볼일 거예요. 우드, 글루, 일반 풀 섞어가지고 만든 거. 향은 없고. 일단 폼 볼 눌리는 느낌은 좋네. 아, 이게 이탈이 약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약간 이렇게 삐죽 튀어나와 있다거나 좀 붙어있긴 한데, 근데 너무 좋은데요, 이거? 베이스? 이보다 좋기 힘들 것 같은데? 아, 이탈이 있는 게 좀 아쉬운데 이게 숙성이 안 된 베이스에 붙여놔서 그럴 텐데 이거 숙성되면 이거 폼 볼도 잘 붙어있을 것 같고 이 정도면 뭐 짱짱하고 눌릴 때도 소리 달달달달 소리 나고. Good. Good이다. 결정. 얘는 숙성을 시켜서 나가면 문제없이 될 것 같아서 요거 go! 요거 예! 요거 와우! 어? 끝? 응? 네. 끝이네? 뭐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이거. 아, 이거를 바로 생각을 못했다? 이거는 딱히 약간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았나 봐요, 제가. 네, 그러면은 얘는 한 턴 쉬고 얘는 좀만 더 업그레이드 해보는 걸 하고, 얘는 제발 나왔으면 좋겠고 얘는 나와야 하고 이런 식으로. 뭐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이렇게 없었다고?
없었다고? 그렇구나. 뭔가 많이 만졌던 것 같은데 만지고 나니까 별로 없네요. 이거는 나와야 할 것 같고요. 이거랑 이렇게. 재밌었다. 거품빵. 덜어놓은 거라서 이거. 이거 진짜 기포 채워놓고 기포 풀린 다음에 만져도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거품빵. 살짝 맨 처음에 댕댕할지 몰라도 풀어주면은 부푸는 것도 부푸는 거고 진짜 여러 번의 신상 과정을 겪어서 나온 제품이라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미국 연유는 저희 집에 갖다 놓은 거 그 친구가 한번 만져보고 바로 가져왔어요. 거품빵은 가져갈까봐 제가 그래서 숨겨놨어요. 미쳤죠? 지금까지의 하폭말 느낌이랑은 진짜 다른 퐁신함. 신상 연구실을 여러분들이 너무 재밌게 봐주시니까 저희도 뭔가 탄력을 받아서 더 신경 쓰고 더 뭔가 신경 쓰는 것 같아요. <laughs> 이거 뭔 소리야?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 이번 주 신상 영상 리뷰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짧았지만 재밌는 시간이었길 바라면서 그럼 이만 안녕!
오늘은 다이소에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5,000원을 주고 요거 두 개를 사왔어요. 이건 3,000원짜리 soothing 젤리고 이건 2,000원짜리 몬스터 액괴입니다. 이걸 가지고 제 유튜브 영상으로 슬라임 영상이나 액괴 영상 막 자주 보진 않는데.